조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간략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울산에 있는 정유사의 mechanical engineer로 십일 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작년에 미국 영주권을 엔아이더블유로 받고 나서 작년 십이월에 이민을 온 가족이 오게 됐고요. 글공 컨설팅을 통해서 지난주에 미국 텍사스 쪽에 있는 oil and gas 회사의 오퍼 레터를 받고 이제 출근을 준비하고 있는 예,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미국 넘어오기로 딱 이렇게 결정을 하실 때 좀 걱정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래도 그런 걱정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으셨나요?
사실 와이프하고 저하고 아이들 교육시키면서 대학은 미국으로 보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영어 같은 것도 좀 교육시키고 있었고 와이프가 영어도 이제 가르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은 없었는데요. 제가 이제 영어를 해야 되고 이제 취업을 <laughs> 할 수 있을 것인지 이 영주권을 제가 승인을 받을 수 있을 것인지 그게 고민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걸 결국 뚫어내고 이렇게 취직을 하셨네요.
아, 예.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글화님이 롤모델이셨겠네요.
저,
네, 맞습니다. 예.
네, 정유사에 NIW 받고 바로 와서 취직하는 거까지.
예. 글로벌 화공님이 롤 모델이기도 하고 그 사실 같은 그 한국에서 같은 분야에서 계시다가 또 휴스턴으로 가셔가지고 성공적으로 이렇게 이끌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믿고 이렇게 따라왔습니다.
음. 일단 그 회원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들이 몇 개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짚고 싶은데, 대략적인 타임라인이 어떻게 되죠? NIW 신청은 언제 하셨고, 승인은 언제 났고, 대사관 인터뷰는 언제 됐고, 미국 정착 넘어오신 건 실제 언제고, 네, 취직은 언제 되는지 이렇게 좀 짚어주시죠.
예. 뒤져보니까 그 제가 글로벌 화공님께 카페를 통해 가지고 쪽지를 보내고 메일도 보- 주고받고 하면서 이렇게 조언을 구했던 게 이천이십 년 그 말쯤이더라고요.
오, 오, 엄청 오래전이네요?
예. 그냥 되게 적극적으로 되게 정말 맡김없이 도움을 그때 주셨었거든요. 일면식도 없는 그냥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용기를 내고 그 변호사님 찾아가가지고 계약을 한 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서류 발송한 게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일 년 십일월에 알에프이를 받았어요. 알에프이를 받았는데 그 알에프이 사유는 좀 브로드한 사유였던 것 같습니다. 미국의 국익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약간 그 증빙이라든지 약간 그런 거를 좀 구체화해서 설명하라라고 의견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거를 보완을 해서 보완 서류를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냈고 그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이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음,
음.
승인을 받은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코로나로 적체됐었던 그 인터뷰랑 요런 게 이제 해소가 안 돼가지고 제가 그 피포 레터 받은 게 이천이십삼 년 팔월이고요.
음,
그럼 일 년 반 후에 받은 거네요, 피포 레터를.
인터뷰 네.
네.
이때가 제일 아무튼 힘든 그 기다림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승인된 것보다도 더 오래 기다렸으니까요.
음.
네, 막 주변 사람들한테는 이제 미국 간다라고 얘기해놨는데 언제 가냐고 이제 그 계속 뭐, 아, 가- 가긴 갈 건데 뭐 언제 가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대답했던 시간들이었고요.
<laughs> 음,
그래서 이- 어, 인터뷰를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이월 십구 일에 휴스턴으로 랜딩을 했으니까 한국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정리를 하고 예, 두 달 만에 이제 미국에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예, 그 컨설팅은 제가 비자 인터뷰를 승인을 받았습니다라고 했을 때 아마 그때부터 했던 것 같은데요.
네네네. 말씀하시죠. 네. 네.
네, 시-
구월 달에 연락 주셔서
음, 음,
예.
이제 인터뷰 받았으니까 곧 영주권 나온다고 미국 갈 건데
아, 맞다. 예.
음,
이제 컨설팅을 받고 싶다. 저희를 너무 백 퍼센트 신뢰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를 꼭 취직시켜 주실 것이라 믿는다고 그러셔가지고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제가 어, 어.
<laughs> 아, 예.
그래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제 그 타임라인 되게 현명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그, 그것도 물어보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이제 영주권 받고 엔아이더블유로 한국에서 뭐 이렇게 준비를 해서 뭐 취직이 된 뭐 그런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있지만 이제 준비를 해서 취직이 되면 나오겠다라고 많이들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한테도 많이 물어봐요.
아, 예.
그게 가능.
음.
그래서 저는 굉장히 회의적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네.
그게 사실 안 된다.
예.
어, 시간대도 다르고 영어도 너무 못할 거고 보나마나.
예. 예.
예, 그리고 뭐 새벽 시간에 일어나서 폰으로 인터뷰 한다는 것도 말이 뭐 한두 번은 되지만 그리고 일단 뭐 번호도 한국 번호고 뭐 요즘에는 미국 핸드폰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한국에서. 그래서 이제 그 번호로 이제 한다고 하긴 하는데 거의 된 사례는 되게 극히 드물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많이 드리거든요. 이제 조식님께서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국에서 준비하는 거랑 미국에 랜딩하고 나서 준비하는 거랑 어떻게 좀 하실 말씀 있으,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컨설팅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아, 예.
컨설팅 하면서 좋았던 점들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두 분을 이제 이렇게 시- 실제로 보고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엄청난 큰 메리트였고요. <laughs> 진짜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엄청 잘 케어 받고 있다는, 예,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습니다. 엄청 거의 이 주마다 한 번씩은 계속 check up 해주시고 제가 부족한 부분을 어, 예, 잘 찝어주시고 또 영어 그 인터뷰가 이제 모의 인터뷰를 봤었는데 실제로 그 외국인하고 이제 하니까 예, 엄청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때 질문지만 연습 조금 이렇게 했다가 들어갔다가 그 약간 그 다른 질문 했을 때 막 그 막 그 부끄러움과 이런 거를 되게 느끼면서 아 진짜 내가 너무 준비 안 했구나, 안 돼 있구나, 진짜 떨어졌다. <laughs> 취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 그날 떨어지셨습니다. 예.
네.
<laughs> 그 조씨 아직도 취직 못했냐고 계속 관심 있어서 물어보더라고요. 왜냐하면 <laughs> 인상 깊었었나 봐요.
아, 예.
<laughs> 예, 최근에 대화하면서 아, 취직 드디어 했다고. <laughs> 그래서 축하한다고 전해주라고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못 전했네요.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예, 우리에게 축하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그때 모의 인터뷰 저희랑도 연- 연습 많이 했지만 이제 실전 인터뷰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한 두 달 동안 몇 건 정도 해보셨나요?
아, 예. 아, 제가 세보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이제 패널 인터뷰는 그, 그 온사이트랑 줌은 포함해가지고 한 다섯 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어, 다섯 번밖에 안 했는데 된 거예요?
아, 예.
예, 그, 이게 지금 패널 인터뷰라 하면 폰 인터뷰를 통과한 애들.
그쵸, 그죠. 폰
예.
어,
인터뷰 통과, 예. 그,
폰 인터뷰는 얼마나 받으셨어요?
한 스무 건 정도는 받았지 않았나.
어,
예, 폰 인터뷰 기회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이제 그 배경 속에는 이제 폰 인터뷰가 온다는 얘기는 이력서가 먹힌다는 뜻이잖아요.
어, 맞아요. 예, 그거를 먼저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예.
예. 아니요, 여기 상관없습니다. 그 저희가 해드린 이력서와 과거 본인이 하셨던 이력서와의 뭐 큰 차이점이 있을까요?
예. 제가 일단 했던 거는 뭔가 임팩트가 그러니까 부족했었던 게 확실한 것 같고요. 임팩트가 부족하고 뭔가 나열하는 식으로 이렇게 그냥 약간 연도별로 일대기 식으로 이렇게 적었었거든요. 제 첫 resume는. 제가 이제 팀을 몇 번 옮겼었는데 그, 그 티, 각 팀에서 했었던 중요한 그런 역할을 이제 요약을 해주시고 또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되게 좋은 영어 표현으로 이제 제가 <laughs> 저는 생각을 할 수 없는 아무튼 예, 표현으로 이렇게 바꿔주셔가지고 되게 정말 좋은 회사들에서도 연락이 많이 왔다는 게 자신감을 초반부터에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큰 회사들 그리고 제가 이제 들어가고 싶은 회사들도 이 이력서를 가지고 관심 있어 하고 연락을 주고 했다는 것 자체가 제 글공님과 글화님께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레주메 덕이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취업 컨설팅 외적인 부분 뭐 이렇게 정착에 관련된 그런 기타 질문 같은 것도 되게 흔쾌히 받아주시고 많이 이렇게 답변해 주셔가지고 네, 정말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음. 저희가 또 미국에 이렇게 떠나 와- 와본 입장으로 정착할 때 어려움이 무엇인지 잘 알잖아요.
네, 네,
이런 컨설팅 하면서 이제 얘기를 아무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저희의 목표는 이거예요. 이제 취업 컨설팅은 취업을 시켜야 되는 게 목표죠. 고객님을 취업시키는 게 목적인데 그 취업을 하는데 방해되는 어떤 것이 있다면 그걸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정착하는데 고민들이 많다.
아,
그럼 그것도 어느 정도 해결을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계속 이렇게 주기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알려달라고 하시면 뭐든지 말- 물어보셨잖아요.
네, 네.
그 이유가 그것 또한 고객님들의 취직을 위해서 좀
그 프로, 프로 마인드가
아, 이게 취업, 어,
<laughs>
취업 컨설팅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정착 컨설팅.
예, 정착 컨설팅.
정확, 정착 컨설팅.
그 정확히 그거예요. 예.
네, 그렇네요.
예, 어,
취업을 포함한
예, 포함한, 예, 감사합니다.
음. 예.
예.
마지막으로 하나 이게 영상으로 기록될 거기 때문에 한 분 한 명 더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하- 하고 싶은데 이 정착 이런 모든 과정을 사실 저는 사실 취업 준비만 했고 와이프가 다 알아서 다 했었거든요.
감사한 분, 어, 예.
그래서 저희 와이프한테도 감사하다고 말을 꼭 하고 싶어요.
예,
아유, 감동적입니다.
감동적입니다. 네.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십 년 십이월 말에 우연히 글화님의 글을 본 게 계기가 돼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삼 년,
네. 예,
삼 년 반 정도 된 거죠.
삼, 삼 년 삼 개월 됐거든요.
음.
예,
삼 년 삼 개월 만에 본인들의 인생이 통, 송두리째 바뀐 거예요. 그죠?
예,
그, 그때 처음에 그 작은 씨앗이 이렇게 커져가지고 삼 년 만에.
네.
야, 그것도 정말 감동적이네요.